이 글에서는 배고픔을 달래주는 기리 우유 스무디 네 가지에 대해 소개한다. 배고픔을 느끼면 손에 잡히는 대로 아무거나 먹어버리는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건 강에는 역효과이므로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피해야 한다. 지금부터 배고픔을 달래주는 기리 우유 스무디 네 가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시 작해보자. 귀리 길이 우유는 귀리로 만들며 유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채식주의자에게 안성맛, 취민 우유이다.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영양학자들이 강력히 권장하는 식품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우유라고 불린다고 해서 유제품일까봐 피할 필요가 없다. 귀리우, 유라고 부르는 이유는 순전히 광고상의 이유이다. 슈퍼마켓에서 두유 등과 함께 다양한 제품군을 갖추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도록 한 전략이며 이 때문에 많은 소비자가 혼동한다. 귀리의 영양 귀리에는 섬유질, 캐슘, 양질의 탄수화물, 비타민 B, 단, 백질, 그리고 아미노산이 풍부하다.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오랜 시간 포만감을 지속시 켜주는 효과가 있다. 지금부터 배고픔을 달래주는 귀리 우유 스무디 4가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면서 체중관리에 활용해보자. 단조롭고 반복적인 것은 재미있는 것과 거리가 멀기 마련이다. 오늘 소개할 스무디 네가지의 특징으로 말할 것 같으면 다양성을 들수 있으며 여러가지 풍미들을 입맛대로 고르는 재미를 보장한다. 배고 품을 달래주는 귀리 우유 스무디 네가지 1. 귀리 우유와 배 스무디 귀리 우유를 만드는 데에는 단순히 물과 귀리 약간만 있으면 된다. 물한 병에 귀리를 조금 넣고 잘 저은 후몇 분간 그대로 둔 다음 귀리를 걸러낸 물이 바로 귀리. 우유이다. 이렇게 만든 귀리 우유로 여러가지 스무디와 디저트를 만들 수 있다. 재료 배두개 설탕 3티스푼 45g 귀리 우유 1월 2일 잔 100ml 얼음 선택과 정 먼저 배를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긴 다음 중간 크기의 조각이 되도록 썬다. 배 조각들과 귀리 우유를 믹서기에 넣고 전체적으로 알갱이가 고르게 될 때까지 갈아준다. 다 갈아진 혼합물을 잔에 부어넣고 취향에 따라 얼음을 더해 마시면 된다. 2. 귀리 우유와 과일 스무디 배고픔을 달래주는 건강음식으로 과일만 한 것이 없으며 귀리와 함께라면 금상첨화이다. 귀리 우유와 과일 스무디는 야식이나 군것질을 막아 줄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이다. 재료배 1개 파인애플 1컵 150g 귀리 우유 3월 4일 컵 200ml 키 1개 꿀2티스푼 50g 과정 배를 씻고 껍질을 벗긴 후 조각들로 썰어 준비한다. 배 조각들과 귀리 우유를 믹서기에 넣고 잘 갈아준다. 꿀 이티스푼을 더한 뒤 알갱이가 완전히 고르게 될 때까지 계속해서 간다. 잔에 부어넣고 얼음을 약간 넣은 뒤 파인애플이나 키위 슬라이스로 장식하면 완성이다. 3. 귀리 우유와 크랜베리 스무디 크랜베리는 요로 감염 등 여러 가지 질환들을 치료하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매우 권장되는 식품이다. 그뿐만 아니라 크랜베리는 항산화, 항균, 지혈 및 지사 작용을 하기도 한다. 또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데 도움을 주며 위장과 소화관에 서식하는 해로운 박테리아를 퇴치하는데 강력한 효과가 있다. 재료 귀리 우유 1월 2일 잔 100ml 크랜베리 1월 3일 컵 50g 스테비아 3티스푼, 45ml, 계피 1월 2일 티스푼, 8g, 얼음 과정 우선 크랜베리를 철저하게 씻도록 한다. 깨끗이 씻은 크랜베리를 길이 우유와 함께 믹서기에 넣고 잘 갈아준다. 스테비아와 계피를 믹서기에 첨가한 뒤 전체적으로 고르게 되도록 계속해서 간다. 마지막으로 얼음을 더해 슬러시 같은 질감을 더한다. 4. 귀리, 우유와 바나나 스무디 바나나의 칼륨이 풍부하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지만 이외에 또 비타민 A, B, C, D와 마그네슘 및 아연과 같은 무기질, 섬유질, 탄수화물 등도 많이 있다. 또한 바나나는 칼로리가 높지 않고 지방이 없으므로 건강 스무디를 만드는 재료로 그만이다. 재료 귀리 우유 1월 2일 잔 100ml, 그릭 요거트 1월 4일 컵 50g, 바나나 1개 꿀2 티스푼 50g. 계피 1월 2일 티스푼, 8g. 과정 껍질을 벗긴 바나나를 얇게 썰어 길리 우유 및 요거트와 함께 믹서기에 넣고 간다. 꿀과 계피를 한 번에 하나씩 믹서기에 넣으면서 알갱이가 고르게 되도록 계속해서 갈아준다. 완성된 길리 우유 스무디를 잔에 따라 마신다.